트로트 가수 박지현은 데뷔 전 목포에서 수산업을 하는 부모님을 도우며 가수의 꿈을 키웠습니다.
애미 생각나지도 않다.
2025년 일본 더 트롯쇼 무대에서 블랙슈트로 화제를 모았고 첫 미니 앨범 OCEAN 발표 후 8개의 도시 단독 콘서트를 진행 중입니다. 미스터 트롯이 준우승으로 실력과 스타성을 입증했고 183cm의 키와 훈훈한 외모로 트롯계 꽃미남이라 불립니다. 팬들과의 꾸준한 소통, 부모님께 집을 선물한 효심, 게임도 참는 자기관리까지 진심 어린 태도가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소아암 환아를 위한 기부 등 선행도 계속되며 인성 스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대표곡 못난 놈은 유튜브 조회수 500만을 돌파했고 꽃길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 떠날 수 없는 당신도 꾸준히 사랑받고 있습니다. 외모, 실력, 인성, 선행까지 모두 갖춘 박지현. 지금 가장 응원받는 트로트 가수입니다.